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어, 김의철 사장이 이제 퇴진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모양입니다. 이렇게 어, 회사 주변에 설치된 조화를 두고 여기에 지금 조화 펜스가 있거든요. 뒤쪽에 이게 바람이 불면 넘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지나가는 어, 보행자들이 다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민단체가 이 조화들을 이렇게 나무로 한번 보시죠. 여기 이렇게 나무로 연결을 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안전하게 해놨습니다. 근데 요 나무를 뒤쪽에 케이비에스 울타리 펜스에다가 줄로 묶어서 살짝 걸어놨거든요. 이게 안 된다면서 철거라고 합니다. 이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제가 이 현장에 계신 분과 한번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공문을 받으셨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예, 저희가 어, 조화투쟁을 하고 있는데 그 조화를 바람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각목으로 펜스 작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케이비에스 시설물인 펜스에 그것을 묶었다고 해서 그것을 불법적인 재물손괴죄로 철거해달라는 요청의 공문입니다.
그러면 이게 넘어지면 위험하지 않나요?
어, 이게 여의도는 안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 조화가 넘어지면 혹시라도 지나가는 행인들이 다칠까 봐 걱정이 돼서 저희가 조치를 취한 것인데 케이비에스 경영진은 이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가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좀 기가 차지 않습니까? 지금 오늘 아침부터 김의철 사장이 지시인지는 모르겠는데 물론 지시했겠죠 뭐. 이 신관 본관 들어가는 이 곳에다가 펜스를 쳐가지고 철제 펜스를 쳐서 일반인들의 출입을 완전히 차단해 버렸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우리 내곡동 국가정보원이나 우리 어, 대검찰청이나 법원처럼 이런 수사기관이라든지 규제기관이라든지 안보기관은 아니잖아요. 여기는 모든 국민들이 오셔서 공연도 볼 수 있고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만나서 담소도 할 수 있는 약속 장소로도 쓰이는 문화공간인데 문화공간을 이자들이 철제 펜스로 그냥 국민들과 차단시켜 버렸습니다. 그러니 이런 내용의 조화가 옵니다. 이제는 아예 성도 빼버리고 의철이는 사퇴하라, 김의철 퇴진이 정상화다, 이런 근조 조화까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케이비에스라는 어떤 문화기관이 국민들로부터 신뢰와 존경과 애정을 받지 못하면 케이비에스의 존립 근거는 없어지는 것이죠. 지금 김의철 사장이 대단히 착각하고 계신데 민노총 세력이 자기를 지켜줄 것이라고 믿고 있는지 모르지만 이제 곧 끝납니다. 이 판, 이 승부는 이미 결정난 것이에요. 국민들께서 이렇게 국민의 방송으로 되돌려 달라고 하는데 민노총 노용, 민노총 노영방송, 민노총 왕국만을 건설한다고 한다면 김의철 사장은 케이비에스 사장 하지 말고 민노총 위원장을 하셔야죠. 자, 김의철 사장님 보따리 사셔서 빨리 퇴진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지금 국민의 여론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